하나, 둘, 셋. 아, 제일 중요한 거. 이게 이케아에서 약간 작업 깔판처럼 이거 팔더라고. 응. 이게 왜냐면 맨날 크레파스로 그리면 책상이 되게 더러워지거든. 됐어, 됐어. 우선 항상 종이에 그림을 그리다가 처음으로 이런 나무판을 요번에 해보고 어느 정도 느낌이 괜찮으면 나무판에 한번 계속 그려보는 걸로. 그래서 오늘의 그림은 바로 그려보겠습니다. 이게 또 이때까지는 다 그린 모습만 올렸는데 내가 얼마나 허접한지 이제 알게 되겠지, 사람들이. 이게 진짜 그림 잘 그린 사람들 보면 너 진짜 미술 하시는 분들이 이거 연필 잡고 그리는 거 봤냐? 이 그린 판에서 그리는 딱 비율 위치 이런 거 있잖아. 기가 막히게 잡는다고. 근데 나 항상 쏠려 있어, 한쪽으로. 아, 좋아. 아, 어려운데? 벌어져 있구나. 물건 그리는 게 또 이게 또 되게 정확한 비율로 그려야 되는데 난 또 그게 안 된다고.
그게 너의 감성 아니겠어?
대본이야? 우유할 때 제일 떠올리는, 떠오르는 색깔이 초록색, 흰색?
초록색, 흰색.
중간에 초록색 하나 할까? 띠 하나?
응.
바로 크레파스 똥 닦기.
묵은 작업인데?
그래서 여기 그 다 그림 그리고 나면은 다 아주 휴지가 한가득 있나 봐. 하, 휴지가?
<laughs> 있냐며?
<laughs> 아니, 말의 마무리가 안 되냐. 휴지가 한가득이야.
아, 근데 색칠 칠하고도 마음에 안 들었던 적 있어?
되돌릴 수 없을 것 같잖아. 그러니까 내가 크레파스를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분명히 되돌릴 수 없는 거 맞아. 그러니까 큰 틀에서 되돌릴 수 없는 건 맞는데 뭐 다른 색을 섞, 섞거나 아니면은 진짜 좀 더 계속해서 문지르면서 차라리 이렇게 크레파스 똥으로 그냥 질감을 좀 내거나 이러면은 느낌이 좀 달라져. 혼자라고 생각해봐. 방에서 약간 계속 이러고 있잖아? 이게 힐링이 되고 중독된다니까? 그러니까 색칠을 하고 뭔가 그 어떤 빈 공간을 채워나가는 어- 이런 게 중독된다니까 진짜. 아, 이거 꿀팁인데 흰색 크레파스를 칠하다가 초록색이나 어떤 유색 크레파스랑 섞일 때가 있어. 흰색 크레파스 입장에서는 완전 공격당하잖아. 그럴 때 꿀팁 알려줄게. 요즘 넘었어. 이렇게 하면은 아니 원래는 이렇게 막 번지거든? 음. 됐다?
꿀팁 감사합니다.
너 이럴 때 어떻게 했어?
그거네. 잘못 뜯은 거네.
맞아. 안 되면 반대로야. 안 되면 그냥 반대로 생각을 하고 반대로 하자.
엄청 큰 곳에서 작업을 해보고 싶은 생각, 생각은 있어?
아, 있지. 진짜 일 년 넘게 고민했거든? 그리고 그거를 사실 이제 예전에 전시할 때도 그 갤러리 사장님이나 큰데 그려봐라. 왜냐면 내가 큰 걸로 전시를 못하니까 다 사본으로 전시하고 이러니까 이게 얘기는 하시는데, 장단이 있겠지만 하나하나 시간이 오래 걸리잖아, 하나 그릴 때. 그러니까 나는 이렇게 라이트하게 재밌게 툭툭 그려내고 싶은 그 어떤 소재들이 많은데 하나에 막 한 달 이렇게 그려내면 내가 지칠까 봐. 그냥 원래 내 색깔과 안 맞을까 봐도 좀 큰 것 같아. 예를 들어 막 지금 이 그림을 이따시만하게 엄청나게 크게 그렸어. 근데 뭔가 그 크기로서 오는 약간 느낌은 또 있겠지만 그렇게 해서 결국에 내가 할 듯하는 거는 단 한마디잖아 사실. 아, 안 되면 반대로. 그게 맞나 내 색깔과 나 그런 생각이 드는 거지. 그림의 의미는 안 되면 반대로.